안녕하십니까. 미래자산관리연구소의 신상열 소장입니다. 네, 오늘이 이제 2월 15일인데, 네, 어제가 이제 발렌타인데이였더라고요. 뭐 이제 전혀 상관없는 얘기긴 하지만은, 오늘 제가 영상을 준비한 건요, 그 정책자금, 중소벤처기업부 정책자금 때문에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그냥 구글에다가 중진공 정책자금 치시면은 이렇게 이제 나와요. 그러니까 이걸 어디서 신청해야 되는지도 이제 모르시는 분들이 계셔서 한번 중진공 정책자금을 쭉 안내를 해드리면서 오늘이 또 마침 이게 이제 신청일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정책자금 온라인 신청, 지금 이제 화면 공유가 되어 있는데 온라인 신청해서 들어가셔가지고 신청 예약 오픈 일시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네, 서울 및 지방 소재는 2월 15일 목요일, 그러니까 오늘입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 있다가 요 영상 찍고 그다음에 신청 방법까지 다 찍어 놓을 테니까 한번 눈여겨서 좀 살펴보시면은 이 중진공 정책자금 신청에 도움이 좀 될 거고요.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지금 원래 1년 예산이 100%라 그러면 지금 이제 2월 달이잖아요. 1, 2, 3. 그러니까 이제 1, 4분기에 40% 이상이 소진되는 게 이제 중진공, 물론 이제 지역마다 다르겠지만은 대부분은 40% 이상이 1, 2, 3월 달에 다 소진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2월 달, 3월 달에 신청을 못하면 사실상 그 뒤에 밀리면 밀릴수록 자금들이 많이 소진이 돼요. 그러니까 특히나 혁신 창업화 사업 자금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상당히 이제 허들이 없는 것들이죠. 그러니까 창업 7년 미만에 대부분이면 신청할 수 있는 허들이 없는, 예, 이런 것들은 대부분 다 소진이 되고, 허들이 있는 자금들만 이제 특별히 스마트화를 해야 된다든지 아니면 탄소 중립과 관련된 자금이라든지 이런 허들이 있는 자금만 마지막에 남게 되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일반적인 경우에 기업들은 나중에 하반기로 가면 갈수록 신청이 어렵겠죠. 이해되셨나요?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1월, 2월, 3월에 신청을 잘 해서, 물론 1월 달 지나갔지만, 자, 그래서 2월, 3월에 신청을 잘 해서 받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2월 15일 오전 10시부터, 그러니까 이게 예전에는 이게 막 선착순으로 했는데 지금은 선착순으로 안 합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신청하는 걸 다 받아요. 신청하는 걸 다 받고 거기에서 이제 점수, 정책 우선도 평가를 하는데 그 정책 우선도 평가가, 자, 이게 중요한 게 있어요. AI로 이루어집니다. 요거 이제 제가 또 조금 이따가 신청할 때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정책 우선도 평가가 이게 이 중진공의 그 관련된 관계자분들이 그 서류들을 받아서 막 검사하는 게 아니라요. 이거 뭐 워낙 많이 들어오니까 검사를 못 하잖아요. 누군가 생각해도. 그래서 체크된, 그러니까 입력된 자료를 토대로 해가지고 그게 이제 AI 말 그대로 이제 그냥 컴퓨터로 쭉 돌려가지고 점수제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요번에 이제 뭐 40억 400개 기업을 한다라고 하면은 일단은 1000개 기업을 받았어요. 그럼 600개를 한 번에 떨어뜨리는 게 아니라 정책 우선도 평가에서 한 700, 800, 700개, 500개 정도를 붙이고 이제 실사나 실제 이제 관여를 해서 이제 100개를 떨어뜨리고 이제 400개를 이제 붙이는 경우죠. 이해되셨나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정책 우선도 평가에서 점수를 못 받으면 어차피 안 돼. 예. 그러니까 일단 그 점을 좀 포인트로 말씀을 드리고요. 자, 어쨌든 간에 서울 및 지방 소재는 이제 오늘부터고, 그 다음에 경기 및 인천 소재는 이제 다음 주부터니까, 요 지금 지방은 훨씬 더 선정되기가 쉽습니다. 중진공 정책자금을 받기가 쉬워요. 그렇기 때문에 꼭 신청을 하시길 바랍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clears throat> 융자 쪽을 쭉 한번 제가 훑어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아침이라서, 원래 제가 오늘 또 7시부터 미팅이 있는데, 오전에 사우나 왔다가, 지금 이걸 찍고 있는데, 참 <laughs> 돈도 안 되는데 <laughs> 찍어갖고 갑자기 막 이런 생각이 드네. 이거 막 찍어갖고 돈 되면은 막 열심히 찍겠는데 이 새벽에 이거 왜 찍나 막 이런 생각 들다가 그래도 이게 오늘 또 유용한 정보일 것 같아가지고 한번 또 찍어봅니다. 자, 정책 방향이 고용 수출, 매출 향상 등 성과 창출 기업인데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은 이제 고용이나 수출을 굳이 안 하는데 우리가 할 수는 없겠죠. 근데 이제 고용이나 매출 향상은 이제 그래도 전년도에 조금 신경을 써서 물론 이제 불가피하게 신경 못 쓸 경우도 있지만은 저런 부분에서 고용이 늘어났느냐, 매출이 늘어났느냐, 결국에는 매출의 4분의 1, 3분의 1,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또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리고 또 중진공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는 기보신보하고는 합산이 안 돼요. 물론 이제 기보신보 합산돼갖고 매출 대출이 100억 이상이다, 200억 이상이다. 그럼 중진공이 안 나가겠지만은 그렇지는 않기 때문에 매출이 어느 정도 향상되고 갭이 생긴다 그러면은 충분히 자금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걸 이제 또 포인트로 말씀을 드리고요. 자, 중소기업의 생산성 향상이나 성장 기반 구축 지원인데 중요한 거는 이제 또 일반 제1금융권이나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은행을 이용하잖아요. 거기보다는 신용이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훨씬 더 러프하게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중진공이 안 해주면 사실은 이제 뭐 갈 데가 없잖아요. 이제 제2, 제3으로 가기 때문에 일단은 일반 은행보다는 훨씬 더 이제 신용이나 이런 부분에서 조금 더 여지가 많다라는 걸 이제 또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직접 대출인데 간접 대출도 물론 가능합니다. 자, 수도권 40인데 지방 60이에요. 그죠? 실제로 근대로 생각을 해보면은 수도권이 훨씬 더 경쟁이 심합니다. 그럼 수도권을 많이 줘야 되는데 오히려 지방을 많이 주고 있잖아요. 그럼 지방은 중진공 정책 자금을 받기가 훨씬 더 쉬운 거죠. 이게 이제 지역 균형 발전이라는 큰 국가적 어떤 정책적 차원 때문에 이런 것이다 라고 보여지고요.
그러니까 굳이 경기도에서 하지 말고 저기 충북 음성, 뭐 저랑 아무 관계 없습니다. 예, 그다음에 뭐 저기 충남에 이제 하남도 좀 빡빡한 것 같고요. 좀 더 밑으로 내려가거나 뭐 이런 쪽으로 해서 아니면 강원 뭐 가깝잖아요. 예, 이제 저쪽에 이제 홍천도 얼마나 가까워 실질적으로 원주도 가깝고 그런 데서 하세요. 공기 좋은 데서 기업을 굳이 막 서울에서 해가지고 경기도에서 해가지고 지방의 기업을 제가 영업을 많이 사보면 매출이 한 30억, 40억 나와도 다는 아니죠. 대부분 다 그 공장이 다 거의 자가로 또 많이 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일단은 대표 사무실이 굉장히 커. 우리 서울에 매출 30억 하면 어디 있어요? 지식산업센터 있잖아. 대표가. 그러니까 혹시 서울 경기에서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애들 인성에도 안 좋아. 예, 애들도 지방에서 키워야 돼. 네, 쓸데없는 소리 그만하고요. 자, 정책자금 <laughs> 규모. 예. 보시면은 봐봐요. 혁신 창업 사업화 자금이 이제 2조 원 가까이가 되고요. 그죠? 2차 보전 포함해서 신시장 진출 자금, 신성장 기반 자금인데 지금 보시면은 혁신 창업 사업화 자금이 창업 7년 미만이거든요. 창업 7년 미만이고 만약에 이제 7년 이상 되면은 여기 나와 있는 이제 신성장 기반 자금으로 가야 되는데 그렇게 자금이 많지 않습니다. 제가 조금 이따가 또 말씀을 드리겠지만 그래서 크게 보시면 혁신창업 사업화 자금, 그다음에 신시장 진출 지원 자금, 신성장 기반 자금, 재도약 지원 자금, 긴급 경영안정자금, 밸류체인안정화자금 해갖고 쭉 이런 사업 내용들이 있으니까 한번 쭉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자, 제일 많이 주는 것 중, 제일 이제 우리가 보면, 일단 이제 기준금리가 2.9예요. 예, 기준금리 2.9고, 신용도에 따라서 좀 왔다 갔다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 자금명에 따라서 또 왔다 갔다 할 수 있다는 거, 예, 포인트로. 그래서 혁신 창업 사업화 자금은 마이너스 0.3, 그 다음에 플러스 0.5, 신성장 기반 자금은, 그럼 벌써 3%가 넘어가는 거긴 합니다. 3%가 벌써 넘어가는 거긴 하고, 또 중요한 건 뭐냐면은 기업의 신용도에 따라서 실제 이제 그 자금이 집행될 때는 조금씩 금리가 다를 수 있다라는 거. 자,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정책 우선도 평가 가장 중요하고요. 그리고 요거는 컴퓨터로 돌리는 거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우리가 여건이 되냐 안 되냐의 포인트가 있어요. 그래서 요번에 못 받으면은 다음에 지원할 때는, 내년도에 지원할 때는 이제 그 포인트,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제 점수를 맞춰갖고 체크해서 나오는 점수거든요. 예, 그 점을 좀 포인트로 해서 준비를 하시면 좋지 않을까. 직접 대출 가능하고 대리대출도 물론 가능합니다. 예, 대리대출 같은 경우 이제 시설자금 할 때 이제 대리대출 이미 이제 알고 있는 은행에서 이제 중진공하고 같이 연계돼서 하는 경우가 이제 대리대출이 되겠죠. 대부분은.
그래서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정책 우선도 평가가 중요하다. 그래서 AI로 이제 본부에서 돌리는 거고 체크해서 나오는 점수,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겁니다. 융자 제한 대상은 이제 쭉 보시면 되는데 중요한 건 소상공인은 안 된다. 물론 이제 제조업은 소상공인 가능하다. 네, 그게 이제 포인트가 됩니다. 제조업은 소상공인 가능하다. 그리고 뭐 혁신 성장 유형 뭐 이런 것들도 예외적으로 가능한 경우가 있다라고 확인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정책자금 제3자 부담 개입 금지. 예, 이건 무슨 얘기냐면 <laughs> 이제 그 우리가 이제 공장 돌아다니면 막 현수막 붙이고 해놓은 거 있어요. 거의 이제 그런 분들한테 하지 말아라. 뭐 이런 이제 이야기인데 이제 사실은 이렇게 나와 있어도 중소기업에서 이제 이런 일정을 좀 챙기기가 어렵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 컨설턴트가 개입되는 경우가 있는데 컨설턴트가 이 정책 자금을 딱 브로커식으로 하기보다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전체적인 어떤 그 기업의 뭐 인증이라든지 그리고 자금 조달 계획, 아니 그러면 이게 아예 안 되면 CFO가 필요 없는 거지. 맞잖아요. CFO 필요 없죠. CFO가 결국에는 컨설턴트랑 좀 다르더라고 하더라도 CFO가 기업의 재무 담당이고 자금 조달 담당을 하는 건데 아예 이런 식으로 컨설팅사의 도움이나 자문이 필요 없다 이런 얘기는 아니고 이걸 미끼로 해서 뭐 상품 권유나 뭐 이렇게 하는 게 잘못됐다 뭐 이런 이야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요렇게 하는 컨설팅보다는 우리 지금 컨설팅 영업을 하시는 분들은 기업의 전체적인 컨디션 그리고 상황 계획에 맞는 어떤 자금 안내 뭐 이렇게 해야지 이 중진공 정책 자금을 갖다가 막 대행해주고 거기에서 이제 뭐 실제 그 수수료를 뭐 얼마 나왔는데 얼마 받고 이러면 이제 이거는 이제 잘못됐다. 뭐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금지 안 됩니다. 예, 제재하고, 예, 이제 하지 마시고. 자, 일단은 네, 이제 혁신 창업 사업화 자금부터 한번 알아보는데, 요거는 우리가 좀 다음 영상에서 본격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